백합과의 외떡잎 식물 여러해살이 풀인 애기나리는 우리나라 중부 이남 산지의 그늘진 숲속에서 뿌리줄기가 길게 옆으로 뻗으며 무리를 지어 자생하는 풀로 숲속에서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애기나리는 줄기가 곧게 서며 가지가 없거나 한두 개 갈라지고 잎은 어긋나며 길이 사에서 칠 센티미터의 달걀 모양 또는 긴 타원 모양이며 끝이 뾰족하고 밑부분이 둥글고 잎 가장자리는 밋밋해 둥글레와 비슷하며 별처럼 생긴 작은 꽃을 사월에서 오월에 피웁니다. 애기나리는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옛날 어느 마을에 사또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은 아버지의 배경을 믿고 아름다운 여인들만 보면 처녀와 유부녀를 가리지 않고 농락을 하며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먹은 대로 다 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는 그 사또 아들만 나타나면 동네 부녀자와 아가씨들이 모두 숨어버릴 정도로 온갖 나쁜 짓을 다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마을에 아름다운 미모를 간직한 한눈에 봐도 정말 반해버릴 만큼 아름다운 여인이 이 마을에 이사를 왔습니다. 사또의 아들은 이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그만 첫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또의 아들은 이 아름다운 여인에게 사랑을 고백하기 위해 이 여인의 뒤를 따라다녔는데 그 여인은 사또의 아들이 자신을 범하려 한다는 생각에 은장도를 꺼내 그만 자결을 하고 말았습니다. 진실로 그 여인을 사랑했던 사또의 아들은 그동안 동네에서 잘못한 자기의 행실을 크게 후회했고 그 여인을 숲속 한적한 곳에 묻어주었습니다. 이듬해 봄에 처녀의 무덤 위에 수줍은 듯 고개를 숙인 아름다운 꽃 한 송이가 피었는데 이 꽃이 초록색의 드레스에 하얀 고깔을 쓰고 청초한 듯 수줍은 미소를 짓고 있고 아이처럼 수줍은 듯해 보이는 꽃이라 하여 사람들은 이 꽃을 애기나리 꽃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기나리의 꽃말은 깨끗한 마음입니다. 애기나리는 성질은 평하고 맛은 달콤하며 생약명은 보주초입니다.
애기나리는 봄에 어린 순을 채취해 살짝 데쳐서 양념장에 무쳐 먹는데 연하고 맛이 달콤합니다. 또한 애기나리는 생잎은 샐러드용으로 먹어도 좋으며 부침이나 튀김으로 해서 먹어도 좋습니다. 민간에서는 애기나리 전초를 자양강장, 냉습 등의 약재로 활용합니다. 한방에서는 보주초라 하여 양기를 돋우고 위가 튼튼해지며 소화를 돕고 천식과 기침이 심할 때 사용하는데 주로 뿌리와 줄기를 그늘에 말려 사용합니다. 자양강장은 우리 몸에 영양을 공급해 주어 신진대사 기능을 회복시켜 준다는 뜻입니다. 애기나리는 비위나 장, 위를 튼튼하게 하여 몸에 영양을 공급해 주므로 쇠약을 다스리고 장의 기운을 돋우며 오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원기를 회복시켜 남자들의 성적 기능인 양기를 돋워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냉습인 차가운 성질의 사기와 습한 성질의 사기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 기침, 감기가 걸리기 쉬워지는데 애기나리는 우리 몸에 냉습을 없애주는 데 도움을 주어 기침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애기나리는 기침이 심할 때 뿌리와 줄기를 그늘에 말려 사용하면 멈추지 않는 기침을 멈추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애기나리는 해수와 천식, 가래에 피가 섞이는 증상, 그리고 폐결핵과 폐기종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문 주변의 혈관과 결합조직이 덩어리를 이루어 돌출되거나 출혈이 되는 현상인 치질은 항문에 생기는 모든 질환을 통틀어 말하는데, 치질은 항문 밖으로 조직이 밀려나게 되며 탈장을 비롯한 배변 시 보이는 출혈입니다. 애기나리는 치질 부위에 생뿌리와 생줄기를 짓지어서 붙이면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애기나리는 성질이 평해서 체질에 상관없이 먹을 수 있는 약재입니다. 아직까지는 특별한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지만 체질에 따라 약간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기나리 달인물을 과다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애기나리는 약재로 사용하는 부위는 줄기와 뿌리인데 여름부터 가을철 사이에 채취해 그늘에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애기나리 말린 약재 십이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달여서 하루 삼 회 나누어 마시면 됩니다. 치질은 줄기와 뿌리 생것을 짓지어서 환부에 바르면 치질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몸에 아무리 좋은 것도 과도하게 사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치면 독이 되고 알맞게 쓰면 약이 되는 자연 속 약초인 애기나리의 효능과 부작용 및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